오랜만에 바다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다이빙을 하기 좋은 장소에 관련된 것인데요. 프리다이빙을 하는 이유가 사람마다 다르듯 바다에는 다양한 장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빙하기 좋은 곳이라는 건 취향의 문제일 뿐, 정답은 없습니다. 오늘은 하얀 모래바닥, 산호초와 바위, 그리고 난파선까지. 바닷속의 대표적인 세 장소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디서 다이빙하고 싶은가요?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모래 바닥 넘실 대는 파도의 그림자가 마치 그물처럼 하얀 모래를 훑고 지나가는 곳, 어딘가 부딪히거나 긁힐 염려 없이 즐길 수 있는 곳. 장난기 많은 가을이와 부끄러움을 타는 가든이를 쉽게 볼수 있는 곳. 부드럽고 고운 모래가 끝없이 펼쳐진 바다는 저 마리나가 가장 좋아하는 곳입니다. 산호초와 바위. 산호촌은 수많은 물고기들의 거주지이자 바다 생태계의 중심지입니다. 산호가 다치지 않도록 주위를 잘 살피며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하지만, 자연이 만든 신기한 지형을 찾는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 말할 필요도 없이 산호초는 아름다운 바다의 상징 그 자체입니다. 난파선 산호초가 물고기들을 위한 아름다운 저택이라면 난파선은 물고기를 위한 아파트 같은 곳입니다. 한때는 인간의 기술과 문명의 상징이었지만 이제는 자연의 일부가 되었네요. 구석구석 위험 요소가 가득하지만 조금만 조심한다면 탐방할 것들이 가득합니다. 여러분은 어디서 다이빙을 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